안녕하십니까. 살살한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주말 아침입니다. 도톰한 외투를 걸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올 한 해 남은 날들 잘 마무리하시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여 보람있고 뜻있는 하루 활기차게 보내세요. 사랑과 행복이 함께하는 주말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스쿨존에서는 차를 업고 가시고 안전운전, 양보운전 하세요. 여러분, 당신은 최고이십니다. 감사합니다.